아까 보니까 아주 그냥 호박이, 와, 제 보이시나요? 저렇게 커. <laughs> 이야, 진짜. 그리고 호박이 말도 못하게 달래 지금. 자, 새우젓이랑 호박과의 만남. 아, 우리 새우젓 많은데 지금 시컷 먹겠네 아주. 이거 보세요. 와, 끝내줍니다 아주. 여기도 있고 아주 보기만 해도 배가 부릅니다. 아주. 참외가 어떻게 됐는지 참외를 한번 좀 볼게요. 좀 전에 아까 이렇게 저기 감자 두 개를 캐가지고 어우, 꽤 많이 들었어요. 감자가 아주 그냥 풍성합니다. 아주 감자가. 야, 고추도 달렸네 이제. 야, 고추도 이제 달리기 시작.